고구려는 요동을 넘어 만주벌판을 완전히 장악하고 북방 민족들을 통합하며 명실상부한 동북아시아의 패자로 군림합니다. 그들의 철갑 기병은 어떤 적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수나라의 침공은 더욱 처참한 패배로 끝나고 당나라는 고구려의 강성함에 감히 도전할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요동 방어선은 더욱 견고해져 난공불락의 요새가 됩니다. 전쟁의 위협에서 벗어난 고구려는 문화와 예술, 과학기술에서 눈부신 발전을 이룹니다. 수도 평양은 동북아시아 각국의 학자와 상인들이 모여드는 국제적인 문화 중심지로 번성합니다. 고구려의 압도적인 힘 앞에서 신라와 백제는 당나라와의 연합 대신 고구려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동맹을 모색합니다. 삼국은 독자적인 문화와 기술을 교류하며 공존의 길을 걷습니다. 고구려의 강력한 방어선에 막힌 당나라는 동방원정을 포기하고 내부 안정과 서방 개척에 집중합니다. 이는 당나라의 역사적 궤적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됩니다. 고구려의 문화적 영향력은 바다를 건너 일본에까지 미칩니다. 일본은 당나라 대신 고구려로부터 선진 문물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며 독자적인 아스카 문화를 더욱 풍요롭게 발전시킵니다. 고구려는 북방 민족과의 교류를 통해 실크로드의 동쪽 끝을 장악하고 서역과의 직접적인 무역을 확대합니다. 이는 동서양 문물 교류의 새로운 허브로서 고구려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합니다. 10년의 평화와 번영은 고구려의 더욱 웅장하고 견고한 건축물들을 남깁니다. 만리장성에 버금가는 방어시설과 거대한 석탑, 그리고 화려한 궁궐들이 역사의 증인이 됩니다. 고구려의 10년 연장은 동북아시아의 지도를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만주와 한반도를 아우르는 거대한 고구려 제국은 주변국들의 역사적 운명까지 재편하며 새로운 질서를 확립합니다. 고구려의 최전성기가 10년 더 이어지면서 그들의 정신과 문화는 후대에 더욱 깊이 뿌리내립니다. 이는 한반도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동북아시아 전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며 영원한 유산으로 남습니다.